아, 잘 잤어? 안녕. 음. 어, 나나님. 나나님 하고 할게요. 음소거 할게요.
정자 얘기했다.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clears throat> 어, 냥냥님 준비해서 올려주시고요. 이지호님, 어, 준비해서, 준비해 두실게요. 다음 주에 남친한테서 연락이, 다음 주에 남친한테서 연락이 올까요?
다음 주는 기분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냉철한 상태이고요. 다음, 다음 주는 좀 더, 좀 더 자신만의 동굴에 들어가는 그러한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는 연락이 올 희, 가능성이 되게 희박합니다. 라고 나오네요. 네. 이시오님 올려주시고요. 네. 전 애인하고 싸운 후 차단하고 연락 안 하고 있는데 상대방한테 한 달 전으로 한 달 안에 연락이 오는지, 상대방한테 한 달 안에 연락이 오나요? 음. 연락이 오겠네요. 음. 음. 연락이 오고 잘하면 잘 될 수도 있을 걸로 보여요. 어, 연락도 오고 잘 될 수 있는 그림도 뜹니다. 아셨죠? 연락이 오면은 어, 열정적이고 격하게 잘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송송님 올려주시고요. 어, 바이올렛 브이님 준비해 주실게요. <clears throat> 제가 보낸 과제 글을 잘 읽고 잘했다고 생각하셨을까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 아쉬운 부분이 조금 많으셨던 것 같아요. 어, 되게 열심히 하려는 열정은 많으셨, 많아, 열정은 있어 보이셨으나, 어, 좀, 좀 생각할 게 많으셨다라고 보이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음. 부족하다라기보다는, 어, 어, 아직은 조금 많이, 많이 조금 다듬어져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걸로 보여요. 음. 음. 그렇게 나오네요. 음. 네. 네.
올해 하반기에 회사에서 승진을 하, 어, 바이올렛 보이님 승진하시나요? 어, 아쉽다. 이번에는 지나칠 것 같아요. 하반기에. 음. 바이올렛 보이님 하반기에 승진되나요? <laughs> 네, 주세어드리겠습니다. 음. 네, 스텔랄리님, 음. 콩콩이님, 투투님 세 분 다 올려주시, 올려주실게요. 음. 네. 스텔랄리님, 좋아, 호감 가는 남자가 몇 명이에요? 지금 질문이 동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몇 명이에요?
한 명을 계속 보시는 거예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을 번갈아 가시면서 보는 거예요? 자, 콩콩이님. <clears throat> 투투님 계신가요? 네, 개나리님 어서오세요. 개나리님 질문 바로 올리세요. <clears throat> 콩콩이님하고 투투님은 패스, 패스하겠습니다. 개나리님까지 하고 무료 타로 마감할게요. <clears throat> 어, 로미까지 하고. 음.
카드로 봤을 때는 개나리님이 남자를 한테 남자를 그러니까 좀 많이 많이 늦게 많이 늦게 마음을 연다라고 해요. 맞아요? 마음을 빨리 마음을 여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맞아요? 그리고 철벽도 너무 철벽도 되게 눈도 되게 높고 철벽도 조금 되게 강하고요. 그리고 나랑 잘 맞아야 되고 대화 코드도 맞아, 맞아야 되고 조금 보시는 게 많다라고 조금 나와요. 지나갔어요. 어, <clears throat> 어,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시면은 연애가 힘들어요. 개나리님. 개나리님 지금 카드로 보이는 개나리님의 그 상태로 봤을 때는 연애가 힘듭니다. 네, 마감됐어요. 음. 그래서 지금의, 지금의 마음 상태면은 그 언제가 되더라도 연애가 성사가 안 됩니다. 아, 네. 네, 지나갔습니다. 어, 네다섯 번은 불렀던 것 같아요. 네, 로미님 올려주세요. 네. 남친의 오늘, 오늘 일을 도와준 거에 대한 마음.
음, 음. 어, 이렇게 배려심 있고 일을 잘 처리하는 줄 몰랐다고 하네. 어, 생각이 되게 배려심 있고, 의외로, 의외로, 어, 되게 꼼꼼하고, 어, 일을, 일에 애정을 가지고 일을 하고, 어, 그래서, 어, 좀 색다르게, 색다른 모습, 조금 색다른 느낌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 어, 그렇게 해서, 음, 그동안에 내가, 어, 보지 못했던, 어, 보지 못했던 건데, 오늘 겪고 나니까는 로미에 대해서, 어, 로미가 굉장히 능력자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 그래서 오늘은 되게 호감이고, 어, 되게 능력 있어 보이고, 매력 있어 보이고, 어, 되게 일도 애정 있게 잘하고 해서, 어, 못 봤던 모습을 봤다. <clears throat> 그 모습이 되게 긍정적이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입니다. 음. <laughs> 일을 잘해서 그래. <laughs> 로미 기자. 지나갔다, 가, 지나갔어요. 네다섯 번을 불렀어요. 네. 저는 오늘 마실 나가야 돼서 나갑니다. 즐거운 토요일 되십시오.